안녕하세요. 무당 안영신 인사드립니다. 양력이지만 드디어 임인년이 되었습니다. 임인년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 좋은 일만 많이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요, 삼재가 시작될 때 나타나는 징조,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개개인마다 틀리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도드라지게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요즘엔 시국이 어지럽고 험난해서 안 힘드신 분이 없으실 텐데, 그래도 이 어려운 시국에 삼재까지 들어오시는 분들은 더 하시겠죠. 그래서 우리 신자진, 원숭이띠, 쥐띠, 용띠 분들 좀 힘내시라고, 조금 비켜가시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어, 삼재가 들어올 때 나타나는 징조 많이 있죠. 개개인마다 다 틀려요. 금전적인 부분, 또 인간의 환란이 오는 부분, 또 뭐 관재가 들어오는 부분, 건강수로 좀 안 좋아지는 그러한 분들 많이 많이 틀리신데, 어, 제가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첫 번째는 본인들 스스로가 정말 별일이 없는데, 크게 나쁜 일이 없는데 이상하게 막 본인들 스스로가 짜증이 난다는 거죠. 짜증이 나고 내 마음 안에서 막 투정이 올라오고, 투정이 올라온다는 거는 그만큼 많이 예민해진다는 거거든요. 예민해지면 어떻게 될까요? 어, 나가는 말이 예쁘게 안 나가겠죠. 곱게 안 나가겠죠. 그러면 이 말로써, 내가 뱉은 말로써 싸움이 생기고 시비가 벌어지고 이러한 영향력이 따라옵니다. 또 한 가지는 무기력해져요. 막 귀찮, 귀찮음이 막 오는 거죠. 밀려오는 거죠. 움직이기가 싫어. 내가 그전까지는 활동력, 활동성을 가지고 움직임을 가졌는데 활동성도 줄어들고요. 움직임도 굉장히 힘들어진다는 거죠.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을, 아, 나 무기력해졌어, 요즘 이상하게 의욕이 안 생겨 하고 그냥 넘어가실 일이 아니라, 이러한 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임인년에는 운동 계획을 조금 세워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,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. 운동 계획, 뭐 퇴근 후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내가 이 한 시간 두 시간만큼은 집중을 할 수 있게, 그래서 내가 활동을 조금 할 수 있게, 움직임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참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. 아니면, 아, 나는 운동은 싫은데 나 운동은 원체 좋아하지 않았어, 이런 분들은요, 뭐 취미생활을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동안 조금 배우고 싶은 부분이 있었다거나 뭐 공부를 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어떠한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고 어떠한 계기점이 생기지 않아서 못했던 분들은요, 임인년에는요 좀 큰 마음을 먹고 좀 계획을 세우셔서 취미활동을 하시고 운동을 좀 하셔서 그 시간만큼이라도 내가 의욕이 올라올 수 있게끔 내가 움직임을 가지면서 어떠한 에너지도 나오고 어, 이러한 내가 이 안에 내면적으로 숨어져 있던 이러한 부분들이 좀 생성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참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 방법을 조금 좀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어, 새로운 인연법이 따라옵니다. 새로운 인연법. 뭐 우리가 살아가면서 새로운 인연법은 많이 많이 따라오죠. 근데 뭐 친구든 직장 뭐 일적인 부분에서든 또 지인의 소개로든 어떠한 부분에서든 인연법이 만들어진다는 거죠. 그런데 이러한 인연법이 뭐 다 나쁘다는 것은 아니라, 나쁘다는 게 아니라요. 새로 지어지는 인연법에 대해서는요, 조금 관망을 하시고 보셨으면 좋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어, 이러한 만남을 가졌을 때 소개를 받았는데 나랑 말이 너무나 잘 통해. 그리고 또 코드가 잘 맞아. 근데 성격도 나랑 비슷한 것 같고 취향도 나랑 많이 비슷해요. 그러면 사람들이 금방 친해지고 금방 가까워지게 돼 있다는 말이죠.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좋은 인연법이 아닌 나에게 화가 될 수 있는 어떠한 발판이 될 수 있으니 좀 새로운 인연법은 조금 어 뭐 짧게라도 이, 삼 개월이라도 삼, 사 개월, 삼, 사 개월이라도 조금 놓고 관망을 하시는 게 좋을 듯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어 그냥 나랑 모든 게 너무나 잘 맞아서 어 나랑 진짜 잘 맞는 친구를 알게 됐어. 나랑 코드가 잘 맞는 어떠한 선배를 알게 됐어. 그때는 굉장히 좋죠. 근데 삼재가 들어오시는 분들은요, 이래, 이렇게 좋았던 부분들이 나중에는 나에게 돌아오는 화살이 되니 이 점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, 목돈이 들어옵니다. 목돈이. 어? 나는 돈이 들어올 데가 없었는데 근데 갑자기 돈이 들어와. 이 목돈이요, 아주 큰 돈은 아니더라도 갑자기 들어오는 돈이라든지 아니면 생각지도 않았는데 어떤 부분에서 내가 돈이 들어왔어. 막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생각지도 않았는데 돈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러한 돈이 들어오시는 분들은요, 통장에 넣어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냥 막 돈 들어왔다고 막 쓰는 게 아니라요. 어느 정도는 아까 제가 두 번째 새로운 인연법이 들어오시면 관망을 하고 조금 놓고 보자, 조금 거리를 지키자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이 돈도요 통장에 딱 넣어 놓으시고요. 한 반년 정도는 그냥 넣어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유 없이 들어오는 돈은요 또 이유 없이 나가게 돼 있거든요. 근데 들어온 돈만 나가면 좋은데 내 것까지 붙여서 나간단 말이죠. 이게 삼재가 이제 들어올 때 이러한 징조들이 나타나요. 그래서 그냥 마음껏 즐기고 마음껏 편하게 만나고, 또 여자분들 돈 들어오는 분들은 여자분들은 특히 더 하시죠. 남자분들보다. 예전에 어 갖고 싶었는데 뭐 기회가 없었고 조금 뭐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마련을 못했던 이러한 물건들을 구매를 한다든지, 아니면 뭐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소비성이 이렇게 생기게 되죠, 여자분들은. 근데 이 돈으로 인해서요, 나중에 시간이 <laughs> 지나면 정말 이 돈이 금 같은 돈이 아니라 원수 같은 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새로 들어오는 인연법, 뜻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게 들어오는 돈, 금전, 또 내 안에서 자꾸 무기력해지는 이러한 증상들, 이 부분을요 조금 알고 미리 체크하시고 여기에 휘둘리지 마시고요. 어, 조금 준비를 해서 비켜가시고 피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제가 오늘은요 삼재가 들어올 때 나타나는 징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뭐 삼재라고 해서 이러한 증상들이 다 나타나진 않아요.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건강으로 오는 분, 뭐 관재로 오는 분, 또 사고수로 오는 분, 또 인간의 환란으로 오는 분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삼재 잘 막으시고요. 삼재 팔란 곱게 나시고 그냥 행복한 임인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